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일일 월요일. 칠월달이 벌써 시작이네. 야, 일 년의 절반이 이미 갔네. 아무튼 시간 열 시 이 분입니다. 출발하실까요? 아, 유월달 완전 망해가지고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양도 양수 교육이 추첨이 되니까 뭐 일하기가 더 싫어. <laughs> 왜 이러지? 이러면 안 되는데.
시작합니다.
<laughs> 딱 이제 할증 시간에 나와가지고 열 시부터 <laughs> 얍삽하게 시작하는, 이렇게 시작하면 콜이 바로 안 들어오지. 어휴, 바로 들어오네.
kakao t
자, 뭐 빈콜이지만 <laughs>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고요. <laughs> 가시죠. 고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출발할게요.
네. 이 새끼야.
전방에 과속
그 저런 애들 확 밀어버리고 싶죠?
누구요?
아까 그, 네.
스케이트보드요? 어, 그걸 왜 밀어요? <laughs> 골목에선 차가 다니는 게 더 안 좋죠. 사람이 우선이죠.
그러긴 한데 적어도 차가 오면 비켜줄 줄 알아야죠.
아니요, 그거 좀만 이렇게 천천히 가면 되는데 뭐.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사람이 무조건 우선이지 차는 사람을 피해 다녀야 돼요.
그렇긴 하죠.
특히 이런 골목길은 원래 차가 들어오는 게 민폐예요.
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na see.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Cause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cause you were friends since you were kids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only met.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뭔 사람을 밀고 싶냐고 물어봐. <laughs> 사람을 왜 밀어? 오늘은 여기 대기한 차가 많네. 그러면 살짝 나는 여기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볼까나? 아, 착지는 좋은데 갈아 먹자.
kakao t
잠실 육동.
치로 이동해주세요.
잠실 육동이죠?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안녕하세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요즘은 손님들 어때요? 좀 많습니까? 저녁 늦게 술 마시는 사람들 옛날보다 훨씬 없죠?
예, 좀 줄은 것 같아요. 어, 회식 문화도 많이 사라지고 새벽, 네,
예. 그러니까 지금은 회식이 없어. 그리고 식당들도 요 근래에 많이 매출이 떨어진다 그러대요. 그, 그 뭐야, 배달, 배달을 옛날보다 덜 시키나 봐요.
그렇죠. 네, 배달도 많이 줄었죠. 엄청 줄었죠, 배달.
예, 엄청 줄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배달하는 기, 그 뭐이고 배달 기사들 있잖아요. 그죠?
네, 네,
오토바이 타고.
<laughs> 그런 게 그것도 안 되는가 봐요.
배달기사도 많이 줄었어요.
예. 그래서 그 많이 줄었다 그러길래 줄었으면은 수입이 더 늘어나야 되지 않나 했더니만은 그것도 아니래요.
어, 아닙니다. 뒤늦게 쫓아가죠, 항상. 수입이 줄어드니까 배달기사가 감소하는 건데 그 선이 항상 후행합니다, 그게.
음.
곡선이.
그럼 지금 이제 대리도 많이 안 좋죠, 그죠?
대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가지고요.
예, 그래.
이게 물가 상승률을 못 쫓아가죠.
그러니까.
그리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떨어지기도 합니다, 금액이.
실질적인 소득은 줄어들었습니다.
방면 오른쪽
그죠?
그렇죠.
이게 뭐 인건비가 기본적으로 올랐다 하더라도 다른 게 물가가 더 높게 오르니까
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도로 이상면
네.
어떻게 보면은 먹고 사는 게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대리 같은 경우에는 근데 명목소득도, 명목소득도 오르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인데
음,
실제 소득은 더 떨어지니까
그렇지.
잠시 후
그렇지.
체감이 크죠.
예. 예, 그러니까 참,
오백 미터 송파구청 잠실나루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유, 다들 먹고 사는 게 힘든 거예요. 젊은 애들은, 대학교 다니는 애들도 앞으로 뭘 먹고 살아야 되나 그런 걱정들을 하더라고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
많죠. 지금 전체적인, 총체적인 난국인데 지금 우리나라가 피에프 부실 대출도 그렇고.
예. 그런, 음, 그러니까 뭐 에이아이가 또, 그죠? 뭐 예술적인 뭐 그런 것도 막 디자인도 하고 그런다니까.
아, 네. 그 코딩 개발자들이 많이 타격을 많이 입을 것 같아요.
음, 음,
우선적으로. 요즘 기본적인 코딩 다 해주더라고요, 에이아이가.
아, 그러면, 그러니까, 그죠? 뭐 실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죠? 속도도 빠르지.
훨씬 빠르죠.
이 미래 사회가 그걸 참 발 맞추기가 힘들어요. 사람들은 그게 자기가 모르는 거는 또 이 도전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도전하기도 힘들고 받아들이려고 하지도 않고.
예. 저도 뭐, 그 밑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식당에 가면은 이렇게 키오스 있잖아요, 그죠?
네. 네.
하고 뭐 또 뭐 커피 사 먹을 때도 안 해보니까 와, 그게 하는 게 무서워요, 사실은.
네.
혼자 가서 뭐 먹고 싶, 싶은데도.
그렇죠. 좀 더.
예. 그러니까 뭐 요즘은 식당에 가니까 어떤 데는 주문까지 하면서 카드 결제까지 해버리더라고요, 거기서.
네, 맞아요.
그럼 사람이 그만큼 또 줄인다는 소리. 그리고 요즘 또 애들이 사회생활을 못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네.
이 밖에 사람들하고 이 뭐라 그러나 적응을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집에만 있어가지고 그, 그 부모들은 골치 아파요, 완전히. 애가 아무것도 안 하라 그러는데 집에서 그냥.
잠시 후 송파구 송파역
사회성이 많이 떨어졌죠.
예. 대인관계를 못하니까.
그 경험이 많이 쌓여야 그 대인관계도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전 과속 단속 구간.
그러니 학생 때부터 그냥 친구도 없이 혼자 그거 하니까 이제,
주차 위반 단속.
그게 문제긴 합니다, 진짜.
예, 직장을 못 다니더라고요.
자기 세계 안에 갇혀가지고 사는 친구들이 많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냥 집에서 안 오고,
그래서 그냥 뭐 그냥 온라인으로 소통하고 뭐 게임이나 하고 그 안에서만 갇혀서 사는 거예요.
예, 예, 예,
뭐 타인을 만나서 뭐 어떤 관계를 이뤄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또 귀찮아하고 또 서툴기도 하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참 그 본인들 책임으로 돌리기도 좀 하죠, 그죠? 이게 환경이.
참 많이 다르죠? <laughs>
엄청, 그래, 이게 많이 이해가 안 되죠, 사실은. 이해를 하려 그래도, 그죠?
네.
많이 진짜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런데 좁, 좁혀지지가 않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 하물며 뭐, 그 자식들하고 대화도 참. <laughs>
참 힘들더라고요. 저도 생각한 기준이 아예 다르니까.
그러니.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사장님.
예.
여기는 잠실 나루역인가? 예전에는 <laughs> 송내역이어서 맨날 송내역으로 생각했었는데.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네, 타세요. 네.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있죠? 올림픽 파크.
네네.
아, 이 시간엔 택시 잡기 힘드네. 처음 나도 밤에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요즘에 다 어플로 해가지고
어, 그렇죠, 그렇죠.
그 택시기사들도 길에서는 잘 안 태우는 분들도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안녕하세요. 콜 이렇게 끊어 먹으면 콜이 잘 안 들어온다는 거 알면서도 길방을 저분은 안 태울 수가 없잖아. <laughs> 딱 봐도 택시 못 잡으실 것 같은데. 콜을 못 부르시는 분이야, 저런 분들은. 태워드려야지, 어떡해. 안 그러면 택시 못 잡아. <laughs>
My mind starts to imagine things that never happened. I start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been.
kakao t.
야, 성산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산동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성산동? 네, 출발할게요.
네.
Baby, I'm just asking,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one? Mm-hmm, the last one. I've heard stories about exes calling up brides on their wedding day, professing all the love from a once upon a time that they threw away. And the fear that I'm fighting is constantly rising in the back of my mind. Is that you'll finally open up your eyes, that you'll leave me for another guy.
Yeah, it's a scary truth that maybe I don't know you in the way they do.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it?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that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ind starts to imagine things that never happened. I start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어, 여기 뭐야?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여기서 광진구 아차산로? 좋은데? 여기 홍대 근처인데? 뭐 빠트리고, 빠트리고 하는 거 없지 하면서 불 다 켜져 있고 보고 내리는데도 내 눈엔 보이는데? 빠진 게? 그걸 못 보지?
with some other has-been. Baby, I'm just asking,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one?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네, 안녕하세요. 출발하겠습니다.
last one? Baby, the hardest part is fighting back this anxious heart. But I've come to realize that if we don't have trust, then we might as well have nothing. But old boyfriends still scare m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 mind keeps on imagining things I know aren't happening. I start to believe that you're still in love with some other has-been. Baby, I'm just asking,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one? Last one. Do you think I'm gonna be the last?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무리했고요. 야, 홍대에서 여기 좋은데? <laughs> 그냥 강변북로 타고 수영 갈 때도 강변북로 수영, 올 때도 수영. 야, 요새는 뭐 블루가 많네 진짜. <laughs> 아, 일반 택시보다 블루가 더 많아. 지금 내 주변에 택시가 네 대가 서 있는데 앞에 두 대, 내 뒤에 두 대가 서 있는데 세 대가 블루야. 다 빈차라는 거. 양양집 이십 궁금하네. 양양집.
kakao T.
성내동
자동 결제콜을
병원.
네, 네, 공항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Knee-jerk reaction is fight or flight. First sign of color, I run and hide.
But you came like rain on a summer night, and I think you're rewiring my mind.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동 결제죠?
네, 자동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병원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 아이스바이 골목에서 나가려면 조금, 아, 쭉 지쳐서 우회전.
I've been taking cover under my skin, but I wanna step outside and take it all in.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yours.
지금 여기 서 있는 동안 지금 이 교차로에서 블루만 두 번 손님 태우고 갔어. 내 왼쪽에서 한 번, 맞은편에서 한 번. 야, 손님이 없긴 없네. 없는 게 아니라 택시가 많네. 저 앞에 사람들도 지금 세 명도 지금 택시 부르는 것 같은데. 떴다. 미아동. 따로벤이네. 아유, 먼 거리 콜 주려고 또 콜 안 주고 있었구만. 여기 다 태우고 가네. 앞에 배차도 태우고, <laughs> 내 앞에 차도 태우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네.
Thunder crash until the sky's torn. You're like a light storm, a light storm. Oh, oh, oh. Mm. A light storm. I love the way you bring me to life. One touch and I'm on some kind of high. You're painting scenes on my storyline. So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유역까지 왔는데? 야, 여기서 이제 목동? 바로 뒤에네. 네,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네.
carry me where you like. I'm used to taking cover under my skin, but I wanna step outside and take it all in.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yours. Finding freedom in
네.
잠시 후 목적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무리 했고요. 세븐일레븐 들려서 과자를, 세븐일레븐은 없고 씨유만 있네. 그럼 씨유에 들려서 과자를, 과자 사러 갑시다. 심심하잖아. 야, 이건 뭐 마약국밥은 맛있나? 마약처럼 맛있나? 과자가 별로 없네. 어, 여기도 있구나. 어, 신짱. 수고하세요. 네. <laughs> 이게 배가 출출할 때는 이게 짱인 것 같아. 이게 공복을 해소하는데 제일 도움되는 것 같아. 과자 중에서는 신짱이 양이 좀 배가 조금 차. 뭘 좀 먹은 것 같긴 해. 오랜만에 신짱으로 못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downpour. You're like a light storm, a light storm. Oh, oh, mm, a light storm.
야, 인천 검단.
결제코드를 수령해야 합니다. 선택 주세요.
검단 신도시. 검단을 가래. 가야지. 일도 없는데. <laughs>
언니 다음 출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검단이요?
네.
출발할게요.
여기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야, 여기는 어디니? 검안, 검단인, 검단인데, 아, 완정역이구나. 별거 아니네, 완정역. 쭉 이렇게 나와서 풍로까지 갑시다.
kakao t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상도동?
승객 위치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kakao t.
오류동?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출발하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감사합니다.
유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행요금이
광명사거리가 더 빠르네.
아, 오늘 월요일 평점 그대로구나. 헉, 그대로군.
kakao t
아이고,
자동 결제콜을 수락
아이고야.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출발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화곡동이네. 까치산 가는 길. 아, 이게 곰달래로야? 야, 이백 킬로미터 달리면 이거 삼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시간은 다 끝나가는데 벌써 네 시가 다 돼가는데. 아, 목 잠겼다. <clears throat> 아, 화장실 좀 들렸다가 갑시다. 아무도 안 잡는 콜을 잡았어. <laughs> 화곡동에서 화곡동 백육십 미터. 지금 시간 세 시 오십구 분. <laughs> 네 시.
예, 예, 바로 내려갈게요.
이 사람이 동네 핑크를 불러놓고 이 사람이 전화하니까 내려온대. 안녕하세요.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출발할게요.
손님이
안녕하세요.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화곡일동에서 화곡본동은 또 뭐니? 화곡동 뺑뺑인가? 오늘 또, 또 이 시간에 또 까치산 또 죽도를 시키나? 여긴데 일로 가가지고 일로 가라고 다시? 음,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
출발할게요.
네.
안전
여기요.
여기서, 예, 여기서 세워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강서구청으로 갈까? 여기는 강서구청으로 가는 게 낫겠지? 그러겠지?
kakao t
이거 뭐야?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잠실 이동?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우장산에서 잠실 이동? 아, 이거 또 빼가지고 또, 또 블루 주지 마. <laughs> 또 뺏어가지 마, 이거. 야, 이렇게 복귀를 한다고? 야. 아, 골프, 골프가 있구나. 아, 트렁크 실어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전좌석 손
차 한 푼 알려주면 제가 제가 지금, 지금 뺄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굉장한데? 콜? 이렇게 잠실까지 오게 되는데, Good, good. 야, 딱 이백 킬로미터 탔네, 여기. <laughs> 정확히 이백일 킬로미터. 퇴근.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하고, 주, 충전소랑 세차하는 거를 내일 오후에 좀 일찍 나와서 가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내일 또 회사에 또 들어가 봐야 되거든. 들어가서 엔진오일 좀 갈러 가야 되니까 내일 좀 일찍 나와야 되니까 아예 그냥 지금 바로 들어가고 내일 나오면서 충전하고 세차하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 갈러 회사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서 마감하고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칠 분, 아니 네 시 오십 분, 그 근무 시간이 여섯 시간 오십칠 분. <laughs> 자, 뭐 충전하고 들어가면 한 삼십 분 더 하면 되겠죠. 일곱 시간 반, 일곱 시간 반 근무한 거고요. 이백일 킬로미터, 네 시간 십오 분, 열다섯 번, 스물여덟 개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른 개는 안 되네. 그러면 저는 퇴근할게요. 빠이빠이.